안녕하세요. 요가 언니입니다. 오늘은 서서 할 수 있는 간단한 스트레칭을 함께 해볼게요. 발을 어깨 너비 정도로 벌리실 거고요. 양손을 깍지 껴서 손바닥이 천장 바라볼 수 있게 기지개를 쭉 켜줄게요. 키 커지게. 숨을 마실 때 키가 더 많이 커졌다가 내쉬는 숨에 그대로 side bend. 다시 숨 마시면서 올라와서 내쉬는 숨에 반대쪽으로 side bend. 마시는 숨에 올라와서 한 번만 더 갈게요. 내쉬는 숨에 오른쪽으로 side bend. 숨 마시면서 올라와서 왼쪽으로 side bend. 숨 마시면서 올라올 거고요. 내쉬는 숨에 풀어줄 거예요. 팔을 이제 니은자로 펼쳐주실 거고요. 그대로 내 몸을 상체를 뒷벽 바라보게 트위스트. 가운데로 돌아오고 트위스트. 내 몸의 옆면이 길어질 수 있게 다시 가운데로 돌아왔다가 트위스트. 가운데로 돌아왔다가 트위스트. 이번엔 팔을 길게 뻗어줄 거예요. 다시 몸을 뒤를 볼 때 팔을 만세 뻗어주고 가운데로 돌아왔다가 팔을 길게 뻗어서 옆구리 길게 늘어나게. 가운데 돌아왔다가 옆구리 길게 늘어날 수 있게 뒷벽 보고 가운데 돌아왔다가 옆구리 길게 늘어날 수 있게 가운데로 돌아오실게요. 시작 일로 와봐. 서로 다른 팔꿈치를 잡아서 기지개를 켜듯이 몸을 길게 늘려주실 거고요. 숨 마실 때 척추 길어지게 키가 커졌다가 내쉴 때 오른쪽으로 side bend, 옆구리 다시 한번 길게 늘려보고 마시면서 올라왔다가 내쉴 때 왼쪽으로 side bend, 옆구리 길게 늘어나게 한 번만 더 갈게요. 숨 마시면서 올라오고 내쉴 때 오른쪽으로 side bend, 옆구리 길게 늘어나고 올라왔다가 내쉬면서 반대쪽으로 side bend. 숨 마시면서 올라올게요. 내쉬면서 팔 풀어주실게요. 이번에는 발 간격 다시 조정해 보시고 어깨 너비면 돼요. 발 11자. 숨 마실 때 양팔을 귀 옆으로 만세. 내쉴 때 그대로 몸을 기역자로 접을 거예요. 내 몸의 뒷면이 팽팽해질 수 있게. 다시 숨 마실 때 상체 올라오실 거고요. 내쉴 때 내 몸 기역자로 팽팽해질 수 있게 다리 뒷면 햄스트링 쭉 늘어날 거예요. 한 번만 더 갈게요. 숨 마시고 내쉴 때 햄스트링 느끼면서 길게 늘릴 거고요. 이 상태에서 팔을 뒤로 보내면서 무릎을 접어볼게요. 스쿼트 하듯이.
기역자로 돌아왔다가 마시는 숨에 올라오는 거를 두 번 이어서 반복해 볼게요. 숨을 한 번 마시고 내쉬는 숨에 몸이 기역자로 내려갔다가 바로 다리 스쿼트까지 등 근육 조이고 엉덩이 늘어나요. 다시 마시는 숨에 기역자에서 몸 세우는 것까지 올라오기. 한 번 더 갈게요. 숨 마시고 내쉬면서 몸 기역자 그대로 스쿼트 다리 접고 다시 마시면서 몸 기역자 상체 세우는 것까지 한 번만 더 갈게요. 숨 마시고 내쉬면서 기역자 무릎 접어서 스쿼트 마시면서 기역자 올라오는 것까지 잘하셨어요. 이번에는 발은 어깨 너비로 벌리실 거고 발끝은 45도로 살짝 열어줄 거예요. 숨 마실 때 팔을 귀 옆으로 뻗고 까치발까지 들어서 키가 완전 커졌다가 내쉬는 숨에 까치발 내리고 스쿼트로 앉으면서 손을 바닥에 터치할 정도로 깊이 앉아보기. 고관절을 많이 사용해 볼 거예요. 다시 숨 마실 때 팔 귀 옆으로 뻗으면서 까치발 키가 최대로 커졌다가 내쉴 때 무릎 꿇고 고관절 접어서 바닥에 터치할 만큼 내려가기. 한 번만 더 갈게요. 숨 마시고 내쉬고 이제 완전히 엉덩이가 바닥에 닿을 만큼 앉으실 거고요. 여기에서 왔다 갔다 고관절 잘 사용할 수 있게. 그리고 손 바닥에 짚고 엉덩이만 올렸다 내렸다. 고관절 잘 풀어줄게요. 올렸다 내렸다 올렸다 내렸다. 그대로 엉덩이 올리실 거고요. 척추 하나하나 말아서 롤업으로 올라오실게요. 이제 내 등 뒤에다가 양손을 깍지 끼실 거고요. 어깨를 활짝 열어주실 거예요. 고개도 뒤로 넘겨서 가슴을 활짝 열어보고 숨 마시고 올라와서 그대로 상체가 바닥으로 내려갈게요. 깍지 낀 손이 천장을 향해 올라갈 수 있게. 셋, 둘, 하나. 손만 풀어서 발목을 잡으실 거고요. 여기에서 한 무릎씩 접었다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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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리 뒷면 햄스트링 스트레칭 될 수 있도록 그대로 여기서도 척추 하나하나 말아서 롤업으로 올라오실게요. 이제 다리를 어깨 두 배 너비 정도로 벌리실 거예요. 그리고 발끝은 바깥으로 열어서 45도 정도 그대로 엉덩이 낮춰서 내려갈 거고 양손으로는 무릎을 잡을 거예요. 숨을 한번 마시고 내쉴 때 왼 어깨 먼저 가운데로 아래로 쑥 끌어내리면 허벅지 안쪽이 길게 늘어날 거예요. 여기서 셋, 둘, 하나, 숨 마시면서 올라와서 반대쪽 오른 어깨를 바닥으로 끌어내리면 허벅지 안쪽 길게 늘어날 거예요. 셋, 둘, 하나, 가운데로 돌아오실 거고요. 여기에서 왔다 갔다 팔꿈치를 무릎에 놓을 수 있으면 더 깊게 내려가서 여기에서 왔다 갔다 허벅지 안쪽 고관절까지 시원하게 풀릴 수 있게 그대로 가운데로 돌아오실 거고 또 척추 하나하나 말아서 올라오실게요. 이제 다리 모으고 마지막으로 손목, 발목 잘 풀어주실게요. 반대 방향으로도 풀어주고 간단하게 준비 운동 마치고 즐거운 봄나들이 되세요. 오늘도 수고 많으셨습니다. 슈렉이 안녕. 안녕, 안녕, 안녕. 안녕해줘, 안녕.